내일은 이런 변동성이 아침에 고평가로 나와서 좀 흔들리고 추격 매수 자제, 매수 자제 이렇게 진행을 했어요. 그죠? 매수가 있으면 일단 정리하고 뭐 그런 식으로 올라갔어요. 그죠? 콜옵션이 고평가되니까 중심선 쪽으로 밑에서 풋옵션 고평가일 때 중심선 쪽으로 올라오듯이 중심선 쪽으로 내려오는 중심선 모이는 이런 패턴으로 왔어요. 종가는 사실 이런 상황에서 매수에 올라오는 힘이 있기 때문에 그 매수 힘이 살아있는 것이고 또 수급적으로 개인의 콜 매수, 뭐 증권의 콜 매도, 개인의 풋 매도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아래도 열려 있기 때문에 열려 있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종가는 오늘 시장 다시 체크하자 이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어제 고가 289 적어놓으시고요. 전일 고가 289 그리고 전일 종가 287.302 일봉 상단 287.302 일봉 상단. 뭐 5일선은 저 밑에 있어요. 일봉 놓으시고 그 아침에 요새 제일 중요한 거죠. 아침에 변동성 체크예요. 변동성 체크. 오늘은 만약에 코스피가 세게 나온다면 변동성이 이제 매수가 유지되는 이런 수 나올 수 있고, 그리고 또 어저께 수급이 아래 열려있지만 풋옵션이 좀 밀집되고 있어요. 근데 열려있지만 매수 쪽에 과매수가 해소되는 분봉 30분, 60분 해소되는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시장 판단하기가 방향성 판단하기가 아주 애매했어요. 다만 어저께는 우리가 리스크 관리를 했죠. 큰 수익 후 흥분을 자제하고 흥분하지 않고 리스크 관리하고 욕심 자제하고 역대응, 그죠? 역대응, 짧은 대응, 뭐 매도도 물타기도 가능하다, 분할 매도도 이렇게 해서 했는데 오늘 여러분들이 그 시장 다시 하는 거니까요. 다시 하는 거니까 애매했어요. 종가가 아래도 열려 있고 막 이랬지만 옵션 강도도 500억씩 붙어 있고 그래서 상황 판단이 어려웠던 이런 종가였습니다. 자, 오늘 중요한 거 아침 변동성 체크입니다. 자, 차분하게 하자고요.